항상 웃고 있어야 하는 스마일병이 있다고 꾀병 부린 죄수. 웃으면 복이 옵니다. 아니, 웃음을 멈추면 고문이 이어집니다.
하하하, 입꼬리 벌써 떨려. 간수님, 경련이 와가지고 너무 힘든데요.
무슨 일이십니까? 참으십시오.
아니 여기는 인권도 없냐!
사회에서 인간이길 포기한 자들이 아닌가. 시작해.
하루 종일 이 소리만 들으니까 내가 우울해 미칠 것 같다고!
제자리 뛰기를 못하는 병이 있다고 꾀병 부린 죄수. 제자리에서 뛰면 고문이 이어집니다.
제자리에 뛸 상황이 있나?
식사 시간입니다.
어, 밥이다! 뭐야, 그냥 가면 어떡해, 내 밥은! 어? 아니 이거 어떻게 먹으라고!
딱 봐도 뛰게 하려는 속셈인데 절대 안 하지.
그림의 떡이네. 아우 배고파 씨. 그래, 먹다 죽은 귀신이 때깔도 좋다고. 가자!
시작해.
아씨 뭐야! 아우 힘 빠져! 아!
머리만 대면 잠드는 병이 있다고 꾀병 부린 죄수. 머리를 대고 자면 고문이 이어집니다.
누워서는 잠 못 자니까 앉아서 자자. 음.
시작해.
뭐야 이게!
그 정도는 돼야 머리가 안 다치지 않을까?